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저는 이 차량이 수출 나가는지 몰랐습니다. 아예 제 관심 밖의 차종이었는데 이번에 우연히 <laughs> 이 차량을 사고서 이게 수출이 나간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1999년 현대자동차 스타렉스 9인승 수동 차량입니다. 아니, 대한민국에 1999년이 아니더라도 굳이 연식 좋은 차량들이 있는데 왜 이걸 사가는지 전 도통 이해할 수가 없네요. 진짜 신기한데? 보통 이 중고차 수출을 하게 되면 자신의 선망의 차종들이 대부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전문적으로 특화된, 나는 이 차종이 좋아, 나 이 차종을 사면은 난 돈을 많이 남길 수 있어, <laughs> 뭐 그런 대부분 자신만의 강력한 차종들이 있는데, 사실 이 차량은 번외예요. 저는 단 한 번도 이 차량을 <laughs> 연락이 오면 산다고 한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특별히 바이어가 부품 수급용으로 엔진 미션을 사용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차량을 구입을 하게 됐고요. 차주분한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엔진 미션이 좋지 않으면 그대로 폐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차주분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흔쾌히 허락해 주셔가지고 차량 이곳까지 가져올 수가 있었어요. 제가 이 차량을 사기 전까지 말입니다, 저도 반신반의였어요. 설마 이게 바이어가 사갈까? 굉장히 불안하고 의심스러웠어요. 자, 어쨌든 이 차량은 도착해가지고 이상 없이 바이어한테 잘 팔 수가 있었고요. 지금부터 이 차량을 <laughs> 왜 바이어가 샀는지 굉장히 미스테리하게 해놨는데, 아니 이걸 왜 샀지 진짜. <laughs> 난 진짜 야, 알다가도 모르겠네. 지금서부터 왜 이 차량이 수출이 나가게 된 건지 그 미스테리한 현상 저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전체적인 외형을 먼저 보기 앞서 엔진을 먼저 봐야 돼요. 바이어가 약속했던 <laughs> 엔진 미션이 출중하면 내가 무조건 사겠다라고 바이어한테 단언을 고지받고 제가 구입을 한 차량이고요. 만약에 엔진 미션이 이상이 있으면 안 사! 신공에 당할 뻔했는데 운 좋게도 역시 럭키 가이 박준규와 긍정의 아이콘, 바이어에게 판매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잠시만요. 본네트를 좀 열어서 이 안에 엔진 미션 상태가 얼마나 훌륭한지. 야, 이게 보기보다 <laughs> 훌륭하진 않은데, 자, 일단은 야, 웃음이 갑자기 나는데 희한한데, 잠깐만요. 일단 엔진룸을 개복했고요. <laughs> 지금부터 야, 이렇게 웃음이 나지? 여러분, 이 엔진룸 보게 되면 굉장히 옛날 것처럼 보이죠? 이런 엔진룸의 형태를 아직까지도 <laughs> 이런 구조를 가진 채 생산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거기가 어딘 줄 알아요? 대충 아시는 분은 느낌이 오겠죠? 거기는 바로 쌍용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거 왜 옛날 거지? 라고 이렇게 안을 이렇게 두리번두리번 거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 쌍용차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자신의 엔진룸을 열게 되면 대충 이것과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좀 오해하실까봐 제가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뭐 절대 펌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시대에 맞게 기술 개발이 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런 엔진은 물론 요즘 세대를 반영해 가지고 만들어졌지만 이 플랫폼 있잖아요. 이런 프레임의 구조라든지 이런 내부의 형식들, 이런 것들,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을 아직도 쌍용이 타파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 그냥 이 중고차 수출 박준규의 식견은 그렇구나, 관점은 그렇구나 라는 것만 정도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있는 그대로 다 얘기한 건데 뭐 내가 거짓말한 것도 아니고 진짜라니까요. 대부분 이렇게 비슷하다니까. 현대, 기아, 대우는 이 플랫폼 자체 개발이 굉장히 성공적이고 완성적인데 쌍용만, 유독 쌍용만 이제 풍파가 많은 업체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아이 자, 이쯤에서 넘어가죠. 너네 또 저거 쓸데없는 댓글들 달지 마라 친구들아. 자, 일단 <laughs> 쌍용 각설하고, 저는 있잖아요 여러분들, 바이어가 이 엔진 미션을 보고 샀는데 이 엔진이 과연 진짜 이게 쓸만한 거지 똘똘한 거지. 저 미션 보게 되면 저 안에 기름이 엄청나게 슬러지가 많이 꼈는데, 야, 이거를 뭐 제대로 차를 보고 얘가 가져가고 하냐? 하긴 차를 거의 한 1시간 정도 봤으니까 뭔가 자신의 구미에 맞는 포인트가 있었겠죠. 저 밑에도 보게 되면 미션에 슬러지가 엄청나게 많아요. 야, 이걸 도대체 얘는 왜 산 건지 모르겠네. 자, 그리고 여기 기본적으로 밥통 같은 게 하나 달려 있고요. 에어 필터 통이겠죠. 이런 식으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이게 약간 간소해. 예전에 진짜 이게 여러분들 있잖아요. 어떤 형태냐면 우리가 초등학교 때 이렇게 도시락 싸고 다닐 때 그 견착하던 견착 부분이랑 똑같이 생겼네, 진짜. 아, 한치의 오차도 없네. 여러분들 지금 나이 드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죠? 우리 예전에 이렇게 반찬통 같은 거, 쇠 반찬통 보면 요런 고리가 있었어요. 요런 거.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엄마가 닫아주고 김치국물 다 흘러가지고 책에다 난자대고, 아, 또 그런 기억이 불현듯 나네. 자, 이거를 열어보게 되면 어우, 야, 이게 에어필터 기능이 좀 되는 거냐? 와, 이런 식으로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폐차장 아닌 이상은 1999년 스타렉스를 잘 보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기회가 있을 때는 <laughs> 눈에다 많이 쏙쏙 정보를 넣어놔야 된다고. 야, 이런 식으로 약간 필터가 약간 좀 찌그러졌죠? <laughs> 아, 이렇게 찌그러졌냐? 이런 식으로 필터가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잠시 후에 <laughs> 끼기가 어려우니까 잠시 후에 좀 끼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연결 덕트 호스 부분은 이런 식으로 노란색 황금 테이프를 이용해 가지고 그 구멍 난 것을 메꾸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엔진은 이런 데 사이드, 이런 데 이제 실링이 들어가, 가스켓이 들어가잖아요. 이런 부위의 엔진 누유는 기존에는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없네요. 요걸 판단한 건가? 아니, 그럼 반대편에 이런 식으로 슬러지가 많이 묻어 있는데 이걸 도대체 엔진이 뭐가 좋고 미션이 뭐가 좋다라는 기준하에 산 건지 모르겠네. 야, 여기도 볼게요 한번. 보이시죠? 저는 잘 안 보여요, 여러분들. 와, 무슨 엔진이 거의 뭐 갯벌 수준인데 이거. 엔진 오일이, 그죠? 엔진 오일인지 미션 오일인지 모르겠지만 뭐 갯벌 수준으로 거의 도포가 되어 있어요. 야, 이걸 왜 산 거지? 나 진짜 도대체 이해가 안 간다. 자, 여러분, 그럼 엔진룸 이쪽에서 그만 보고 이제 탑승해가지고 한번 실내는 어떤지. 근데 사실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 차량을 바이어가 구매함에 있어서 정말 한치의 거짓말도 없이 실내는 <laughs> 단 한 번도 보질 않았습니다. 이 슬라이드 도어 있잖아요. 이거 열고 하고 닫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바이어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실내는 그닥 중요한 것 같지가 않아요. 특별히 뭐 찍을 내용이 없어요, 여러분들. 잠깐만. 야, 이게 서울대, 연세대, 서강대, 포항공대. 이야, 이게 굴지대학은 여기 다 배출했나 본데, 여기서. 그죠? 여기 학원을 다니게 되면 이 무슨 학원이었지? 잠시만요. 아, 진학학원을 다니게 되면 여기 진학을 할 수 있는 겁니까? 아, 이야, 이게 신기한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엔진룸과 실내를 한번 봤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1999년 스타렉스의 하부는 과연 어떤 부식을 취하고 있는지 저와 함께 그곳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하면 무슨 저 뭐냐, EBS에서 무슨 저 먼 나라 세상 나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게 무슨 이렇게 해외로 막 나가고 그런 영상 찍는 것 같아요. 아우, 설레요. 자, 하부를 한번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놀라운 게 1999년인데도 불구하고 하부 부식이 없어요. 이 정도면 없다고 봐야지. 군데 군데 이런 데 부식이 좀 상해 있긴 하지만 없어요. 야, 이거 상태가 왜 이렇게 좋냐. 이런 부식도 바이어가 구입했던 포인트 중에 하나일까 싶은데요. 야, 부식이 없네. 신기하네. 야, 지역적 특성이 아마 가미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사실 이 정도로 부식이 안 나긴 힘든 차량인데 이게. 자, 그럼 여러분 반대쪽의 부식 상황은 어떤지 지금 반대쪽에 특파원 보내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 특파원? 예, 어느새 반대쪽 특파원입니다. 반대쪽에 부식이 얼마큼 상해했는지 저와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심해. 아, <laughs> 심심해가지고 진짜 별 희한한 행동을 다 하네. 자, 반대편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반대편의 하부는, 이야, 반대편도 놀랍죠? 이야, 이건 1999년인데 왜 이렇게 차가 하부가 부식이 없냐? 이 뒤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자, 이 뒤쪽에도 역시 부식이 생각만큼은 물론 있죠. 1999년을 감안했을 때 있긴 한데, 야, 생각 외로 부식이 너무 없다. 요런데 특히 요 이음새 부분 있죠. 요런 부분이 굉장히 부식에 취약해야지 당연한 건데, 이 당연한 거를 상식의 논리를 간파한 이 친구. 야, 너는 결국에 이런 모진 풍파와 고통 속에서 자신을 이겨낸, 자신을 지켜낸 이 1999년 스타렉스야말로 진정으로 너는 수출 나갈 자격이 있다, 친구야. 자, 대단하다. 반신반의했던 불안함 속에서도 이 차량을 구입할 수가 있었던 제 자신의 용기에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고, 이런 상태의 차를 사가서 과연 이 친구는 얼마나 남을지 그 친구의 또 다른 선전을 기여하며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언제나 긍정하십시오. 여러분 저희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항상 긍정 에너지가 똘똘 뭉쳐있는 여러분들의 친구 중고차수출 박준규입니다.